그리고 이익률과 자본 배치 측면에서는 여기를 보시면은 이제 이십오 년 일월 실적에서 순이익 기준으로 흑자를 기록했고 계속해서 좋아지는 그런 추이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흑자를 계속해서 기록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십 분기 평균 큐오큐 기준 매출 증가율은 육 점 일구 퍼센트를 기록했고 거기에 비해서 매출 총이익 증가율은 이를 상회하는 육 점 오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판관비 증가율은 여기에 못 미치는 이 점 공일 퍼센트로 낮은 수준이었고 여기에 비해서 조금 더 높은 삼 점 사오 퍼센트로 R&D 증가율이 나타났습니다. 결국 이런 점에서 회사는 영업 레버리지, 운영 효율성 추구를 통해서 이익을 높여왔고 이제 순이익 흑자를 기록했기 때문에 앞으로는 계속해서 꽃길만 걸을 것이 이제, 어, 예견되어 있고 그러면서도 마케팅과 알앤디에는 우선순위를 두어가지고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밸류에이션인데 디비에이에스를 제공하는 주요 상장사 엠디비, 스노우, 스노우플레이크, 그다음에 오라클 이렇게 세 상장사를 비교해보면 시장이 어떻게 몽고디비를 인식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디비 플랫폼 소프트웨어 기업의 경우에 최근 엠디비 컨콜에서도 언급되었던 바와 같이 매출이 중요해요. 그래서 피에스알이 기업의 가치를 평가하는 중요한 요소가 될 수밖에 없고 유저 저변 확대를 위해서 수익성은 단기적으로 희생될 수 있는 목표라고 생각됩니다. 따라서 DBaaS 평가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밸류에이션 지표는 피에스알이고 그런데 점유율을 잠식당하는 저성장 기업 오라클하고 엠디비의 피에스알이 유사한 수준인 건 전 누가 봐도 좀 과도하다고 생각했어요. 보시면은 몽고디비 같은 경우에 육 점 오육, 스노우플레이크는 십삼 점 삼사, 오라클은 육 점 육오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스노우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성장률이 이십구 퍼센트라서 시장의 프리미엄을 받고 있고 몽고디비 같은 경우에 십구 퍼센트, 오라클은 칠 퍼센트를 기록했어요. 근데 PSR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몽고디비와 오라클이 거의 비슷하게 육 점 오육, 육 점 육오, 오히려 오라클이 더 높잖아요. 그리고 스노우플레이크는 십삼 점 삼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몽고디비하고 스노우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전 이제 십이 개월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적자기 때문에 PER 계산이 불가능하다라고 나타났는데 오라클 같은 경우에는 수익성이 확고한 기업이라서 적정한 프리미엄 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물론 이익의 관점에서 보면은 엠디비나 스노우 모두 적자 기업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엠디비는 최근 분기에 흑자로 전환한 기업이잖아요. 그리고 스노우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흑자 전환이 요원한 기업이라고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 적자 규모가 굉장히 커, 크게 나타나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operating income이 이제 삼억 팔천오백만 불 정도 적자가 나고 있고, 그 다음에 순이익도 삼억 이천칠백만 불 정도 적자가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여러 가지 관점에서 볼 때 엠디비는 다른 DBaaS 기업 대비해가지고 충분히 매력적인 밸류에이션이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지난 이월에 실적 발표에서 발표했던 미흡한 가이던스가 실제로는 미래를 보수적으로 추정하는 그런 태도에서 비롯된 것임을 이제 오월에 발표할 이십육 년 일 분기 실적 발표에서 증명해 준다면 오라클하고 스노우의 중간 수준의 성장률, 여기 위에 보시면은 제 오라클은 칠 퍼센트, 스노우플레이크 이십구 퍼센트니까 거의 이 중간보다 조금 더 높은 수준이잖아요. 십팔 정도가 이제 이 둘의 평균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렇게 본다면은 이 중간 수준의 성장률을 반영해서 피에스알이 정상 수준이라고 본다면은 이제 그 여기 그 스노우플레이크가 십삼 점 삼사, 그 다음에 오라클이 육 점 육오니까 이 중간 수준이라고 본다면은 더하면 이십 정도니까 십에서 십일 정도가 되겠네요. 그래서 그 정도 십에서 십일 정도의 피에스알이 정상 수준이라고 보여지고 그 정도로 회귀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가, 어, 몽고디비에 대해서 업데이트 드리는 내용이었습니다.